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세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잔여 세대가 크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 봤는데요. 자, 여기는 주차장이 굉장히 좀 독특하게 필로티 주차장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필로티 주차장. 그리고 두 동이다 보니까 대지가 넓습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이 그냥 편하게 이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거든요. 그냥 차량 이동하시기 편하게 주차하시면은 정말 두 대까지도 가능한 그런 현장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테라스 타입, 기준층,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테라스 타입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전실부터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네, 이렇게 세 칸이 위아래로 나눠져 있고요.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도 보시면은 네, 이렇게 수납 공간이 조금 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벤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전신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은 양개형 도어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을 원목 강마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보편적으로 일반 강마로 많이 시공하는데 네, 바닥을 조금 고급스럽게 원목을 썼습니다. 바닥 원목 쓰는 현장 거의 많이 없어요. 원목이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원목 강마로 바닥 시공해놨고요. 아, 여기 구조 같은 경우는 이제 거실 알파룸 있는 구조. 파주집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거실에 알파룸 있는 구조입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향은 서향입니다. 서향 테라스가 앞쪽으로, 거실 앞쪽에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실링팬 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에어컨 한번 시원하게 트시고 실링팬 틀으시고 거실에 있으면 시원합니다. 예, 전기 효율에 좋은 게 조금 실링팬이에요. 이쪽이 아트 월이겠죠? 네, 대형 포세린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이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자, 소파 자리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 알파룸이기 때문에 요 앞쪽으로, 여기는 네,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슬라이딩 도어 앞쪽으로 소파 자리를 놓으시면은 한 3, 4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4200이라는 거실폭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사이즈 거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인데 주방 보기 전에 알파룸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알파룸은 네, 가끔 현장 보시면은 폴딩 도어로 있는 현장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문도 따로 있습니다. 예, 이쪽에 들어가실 수 있는 문도 따로 준비가 돼 있고, 여기는 이 알파룸에도 에어컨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알파룸에서 뭔가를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여기서 뭐 운동도 하셔도 좋고요. 공부방 아니면은 뭐 서재 활용하시고 함께 TV도 보실 수 있게끔 네, 이런 식으로 거실에 알파룸, 보일러도 들어갑니다. 예. 그러니까 알파룸에는 보편적으로 에어컨이 많이 안 들어가는데 알파룸조차도 에어컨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거실 알파룸이 한 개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큽니다. 네, 생각보다 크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알파룸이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이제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11자형 구조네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해서 3구 쿡탑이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자, 눈에 보이는 거 다 드려요. 그리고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준비가 됐고 환기창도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강파 오븐에 밥솥자리, 그리고 식기세척기. 그러니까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 마감이에요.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 아일랜드 식탁 이쪽이 다 수납 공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식사를 하시려면은 네, 이쪽 반대편 쪽으로 네, 활용을 하시던지 아니면 이쪽에 식탁을 한 개 더 준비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발, 무릎 넣을 수 있게끔 예, 뚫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일랜드 식탁까지. 그리고 냉장고는 기본 옵션입니다. 눈에 보이는 가전은 다 챙겨드려요. 자, 이렇게 냉장고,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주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자, 그러면은 다용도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자, 주방 옆에 다용도실 생각보다 큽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세탁기 건조기도 병렬, 직렬 다 가능하게끔 그만큼 넓게 준비가 돼 있어요. 예, 병렬, 직렬 다 가능합니다. 넉넉하게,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다. 여기 장 하나 짜셔갖고 저 보일러만 안 보이게 이쁘게 꾸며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하고 각방 온도 조절 다 기본입니다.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요즘에는 파주는 기본이죠. 각방 시스템 에어컨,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기본입니다. 자, 안방은 그냥 무난한 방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요. 왜냐? 안방에는 침대만 놓으시면 되니까요. 예, 안방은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화장대, 그리고 위에는 또 수납 공간, 이렇게 다 유리로 돼 있지만 다 수납 공간입니다. 예, 이쪽으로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으로 다 준비가 돼 있고, 화장대 깔끔하게 돼 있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이 정도면은 이거 펼쳐 놓으시면은 11자, 12자 정도 되는 넉넉한 드레스룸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안방에는 말 그대로 그냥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테라스도 안방에서 나갈 수 있어요. 근데 뭐 굳이 안방에서 나갈 필요는 없으니까요. 자, 안방 사이즈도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자, 3200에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안방은. 자, 3200에 3900이라는 사이즈로 넉넉하게 안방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사실상 드레스룸이 없어도 넓게 쓰실 수가 있어요. 편하게. 근데 안쪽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죠. 자, 부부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죠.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위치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예, 이쪽 옆쪽으로 조금 더 뚫어서 있으면 좋았는데 이쪽 벽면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 그리고 우측으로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예요. 자, 샤워는 무난하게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넉넉하게 부부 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입구 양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왼쪽 방부터 보면은 여기도 테라스 나갈 수 있는 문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창문이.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테라스는 거실에서 나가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여기 방 사이즈가 큰데 거기다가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해서 여기 자녀분들 편하게 옷까지 넣을 수 있게끔 조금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요. 생각보다 사이즈는 좋아요. 역시 파주집이다. 방 사이즈 좋습니다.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자, 2700에 자, 2700에 3100이라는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고 안쪽에 또 이렇게 시스템장이 조그맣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방은 조금 더 널널하게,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에도 동일하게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돼 있고요. 아, 이거 수납장은 따로 그냥 인테리어 <laughs> 해놓은 거예요. 예, 따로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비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마지막 세 번째는 따로 수납 공간은 없습니다. 예, 붙박이나 뭐 이런 거 돼 있는 건 없는데 대신에 그만큼 방 사이즈를 크게 뽑았어요. 여기가 2900에 3000이라는 방 사이즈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정도 사이즈, 깔끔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게 이 정도 사이즈면은 정말 넉넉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방 사이즈가 다 10자가 넘는 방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여기 입구 쪽이 이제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입구에서 조금 들어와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 대신에 욕조가 들어갑니다. 여기는 욕조가 들어가는 현장이에요. 욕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생각보다 그래도 나쁘지 않게 메인 욕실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이게 이제 기준층이고요. 자, 테라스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테라스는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은 텃밭은 없습니다. 그냥 데크로만 거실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자, 여기도 보시면은 계단이 이렇게 조그맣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앞쪽 집하고 안 보이게끔 울타리를 쳐놨고요. 저쪽 끝에서부터 제가 한번 천천히 한번 볼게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나무 데크로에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굉장히 깁니다. 예, 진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 정말 널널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이거 폭이 좀 작지 않냐? 예, 폭이 좀 작긴 합니다. 예, 폭이 좀 작긴 해요. 대신에 요 안쪽으로 넘어가면은, 안쪽에는 넓게 퍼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뭔가를 하실 수 있게끔 뭐 텐트 치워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바베큐 파티도 하셔도 되고요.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1층이 아니고요. 필로티 위에 있는 2층 테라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수도 배관이 요 테라스가 보시면은 수도 배관이 따로 제공은 되진 않습니다. 전기시설도 따로 없고요. 네, 그냥 테라스예요. 수도시설, 전기시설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